자존감이 자연스럽게 확 올라가게 되더라고요.
어, 확 올라가는.
땡김이 풀 때 같이 갔거든요. 근데 보자마자 헉! 이러고 헉! 뭐야?
어.
이러면서. 안녕하세요. 저는 쀼티비에서 촬영했던 쥬엘입니다.
안녕.
안녕.
쥬엘님, 우리 그럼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그때 어디 수술하셨죠?
이중턱이랑 심부볼 그리고 볼살 쪽 얼굴 하관 쪽 전체를 다 지방 흡입을 했고요. 그리고 이마랑 광대 그리고 턱 이쪽에 지방 이식을 했어요.
우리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진짜 많이 빠진 것 같거든요?
네.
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좀 놀라긴 했는데 본인이 느끼기엔 좀 어때요?
<laughs> 네. 그때 시술 직후에 그 땡김이 풀 때 있잖아요.
어.
그때 충격은 아직까지 잊을 수가 없고요. 한동안 조금 어, 다시 붓기가 찼나? 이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그 영상 올라온 거 보고 시술 전 사진 보니까 어, 그냥 다시 태어났구나. <laughs>
<laughs> 근데 주변 반응은 좀 어땠어요?
<laughs> 절을 해라 막 이랬고, 그러니까 옛날에 엄청 말랐다가 살이 확 찐 케이스였거든요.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쪘었는데 막 애들이 못 알아보고 막 그럴 정도로 쪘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흡입하고 이식하고 애들이 옛날 얼굴 다시 좀 나온다고 진짜 칭찬 많이 들었어요.
어.
흡입뿐만 아니라 이마부터 막 와, 왜 이렇게 달라졌냐, 진짜 예뻐졌다 이런 소리 많이 듣고.
병원을 알려달라고 하던 친구들은 어떤가요?
너무 많았어요.
<laughs>
<laughs> 지방 흡입 이식 자체를 주변에서 네, 막 한 케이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모르고 있다가 애들이 제가 하고 나서 뭐 윤곽했냐 막 이렇게 물어보다가 이제 지방 흡입인 거 알고 어, 나도 할까?
많이 안 하죠? 어.
이러면서 남자친구는 처음에 반대를 했었어요. 네, 보통 막 성형한다고 그러면은 인식이 막 그렇게, 예, 좋은 건 아니니까 일단 반대부터 하고 보잖아요.
어. 음. 안 좋으니까. 어.
땡김이 풀 때 같이 갔거든요. 근데 보자마자 헉! 이러고 헉! 뭐야?
어.
이러면서
그럼 그때 쥬엘님은 어떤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하관 쪽을 다 뽑았던 거죠?
아까 말씀드렸듯이 살이 갑자기 이십 킬로그램가 쪘고 어, 살도 살인데 자존감이 한번 떨어지니까 계속 쭉쭉 떨어지는 거예요.
음. 어.
그러다 보니까 자꾸 움츠리게 되고 이중턱이 더 심해졌어요.
아.
가뜩이나 무턱이기도 한데 살도 찌고 막 자세도 굽고 하니까 살이 얼굴 쪽에 좀 많이 모였었거든요.
어.
이중턱이 생길수록 거북목이 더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살이 있으니까 계속 더 이렇게 빠지게 돼가지고 목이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되게 많았어요.
음, 음, 음. 우리 수술 회복 후에 직접 만나진 못했었잖아요.
네.
그 직후에 좀 어땠어요?
땡김이 푼 당일에 일단 일 차로 충격을 받고 붓기가 점점 빠지면서 놀라움의 연속? <laughs> 계속 실감을 제 스스로 했어요. 아, 이게 진짜 많이 빠졌구나, 진짜 많이 빠졌구나 이렇게 실감을 했고 얼굴 살이 빠지니까 제일 좋았던 게 이제 자존감이 자연스럽게 확 올라가게 되더라고요.
어, 확 올라가는.
옛날에는 안 꾸몄거든요. <laughs> 화장도 잘 안 하고.
어.
근데 이제 저 꾸미는 것도 다시 좋아하게 됐고 살이 빠지고 자존감이 올라가니까 자세가 펴져요. 네, 자존감이 올라가서 어깨도 네, 일부러 더 펴고 다니고.
자연스러워 당당해지고.
쀼TV 구독해주세요.
지방 흡입을 한 부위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좀 통증이나 감각 이런 게 좀 예민하게 반응이 좀 들었어요?
이거는 지방 이식이랑 흡입 전체적으로 다 약간 공통된데 통증이 진짜 솔직히 말해서 별로 없었어요. 네, 그냥 수술 직후에 그 마취 깨고 이럴 때 오히려 수-, 수술 부위보다 약간 계속 누워있잖아요.
어.
그래서 목 뒤에가 아픈 거? 네, 그거랑 턱은 약간 조금 땡기는 거.
아.
그냥 전체적인 통증이 딱 당일 몇 시간? 진짜 거의 없었어요.
이런 감각 같은 건 좀 어땠어요?
어, 성형뿐만 아니라 어느 수술을 해도 당일? 막 이럴 때는 좀 누르면 저리고 이러잖아요.
음.
그런 거는 조금 있었고 이식한 부분은 없는데 흡입한 부위, 여기 딱 이중턱 여기 쪽이 조금 저렸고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아예 없어요.
어.
전 그것도 금방 지나갔거든요.
어. 지방흡입이나 지방 이식한 후에 뭔가 본인만의 관리 방법이 있었을까요? 꿀팁이나 어떻게 좀 관리를 했었어요?
음... 수술하고 한 달 동안은 조금 체중 관리를 신경을 썼거든요. 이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짠 음식이나 이런 거 좀 자제했고 네, 더 찌지 않게만 조절을 해, 했더니 뭐 많이 먹거나 이래도 얼굴 쪽에 붓기나 이런 거는 없었어요.
음. 음.
네.
어.
근데 따로 관리를 안 해도 병원에서 사후 관리를 진짜 잘 해주셨거든요. 그거를 주셨어요. 땡김인데 이엠에스 땡김이라고 저주파 땡김이 있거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냥 집에서도 하고 있으면은 그 리프팅 효과 볼 수 있게 그래서 그런 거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더 계속 관리가 된 것 같아요.
오. 어.
<laughs>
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지방흡입이랑 지방이식 후에 제일 달라진 점이 뭔 것 같아요, 일상생활에서?
자존감?
어.
자존감이랑 자신감 생긴 거? 시술 후에 남들이 이쁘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일단 제 만족이 너무 크게, 네, 너무 만족스러우니까 음, 행복해요.
커서.
<laughs> 이거를 꼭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전 영상을 봤어요. 제가 몰랐거든요? 근데 화장을 안 한 것도 있지만 너무 어려 보이는 거예요.
어.
나이에 비해서 약간 어리숙해 보이는 거? 약간 맹해 보이고 어려 보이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시술하니까 딱 약간 사람이 앳돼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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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.
어.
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만족한다.
근데 진짜 지방이식은 제가 본 사람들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아요.
네. 진짜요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네.
이렇게 자신감이 생겼어요.
과하면은 진짜 과할 수 있었는데 딱 절제를 해주셔서 네, 너무 잘 됐어요. 지금까지 얼굴 지방흡입에 대한 인터뷰였고요. 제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 앱을 다운받고 쮸리를 검색해보세요. 안녕! 제 일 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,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주세요. 안녕!